What is up, everyone? We are.
노잼 팟캐스트!
노잼 팟캐스트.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공연하는 것 같네요.
반갑습니다.
마이크 있으니까.
맞았네.
와,
반갑습니다.
아,
또 최다 인원입니다, 오늘.
오, 4명까지는 처음인가요?
줌 최다 인원.
4명, 예. 저번에 그, 김영님이랑 또 유나님 여기 오른쪽, 제 화면이 아마 지금 송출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제 녹화상으로 제 오른쪽 밑에 이제 유나님이 계시고, 오른쪽 위에 지호님, 그 다음에 왼쪽 밑에 민지님, 그 다음에 왼쪽 위에 저가 있고요. 근데 지호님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첫 그거 등장이라서.
그렇네.
<laughs> 예.
맞습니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비선실세입니다.
간단하게. 예.
비선실세! 라고. <laughs>
너 존나 그거 옛날 건 거 알지? 벌써 재미없어.
아, 제가 왜 비선실세, 왜 뒤에서 활동하는지 아시겠죠? 노잼이라서 그래요. 민지의 베프고요. 민지와 함께, 민지를 부추겨서 부산 코미디 클럽을 만든, 네, co-founder입니다.
우후!
유후!
예. 근데 부산인이 아님.
And what?
네. 용인인이죠. 용인인.
네, 지금은 용인에 살고 있습니다.
아, 원래 용인이 고향이세요, 원래?
Nope.
어디세요, 고향이?
고향이라고 부를 만한 곳이 많아서 여기저기 옮겨 다녀서 뭐, 네.
그렇군요.
전라도 아이가.
유나님
그쵸. 군산에서 태어났죠.
군산이군요.
네. 군산에서 태어났고, 충청도도 살았고, 외국도 살았고, 서울도 살았고, 경기도도 살았고, 네, 그렇습니다.
아니, 지원, 예. 굉장히 백그라운드가 굉장히 다양하시군요. 아, 저도 요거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예.
유난 지금 어디야?
저는 지금 집입니다.
집이 어디지?
집이 지금 성남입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성남.
네.
성남은 경기도예요?
경기도.
이, 따전 이재명.
예.
<laughs> 이재명 성남시장이지 않았어?
아, 이재명 그 도시군요.
네, 그렇죠. 여기
그래.
성남시장.
이재명님의, 그렇죠. 여기 이재명님의 향기가 가득 느껴지는 곳이라
음,
길을 걷다 보면 이제 곳곳에서 이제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주 정겹고.
좀 그분의 덕을 많이 봤나요? 거기 살면서?
아니요, 제가 본 건 없고요. <laughs> 저는 이제 와봤자 한 반년 됐기 때문에.
네. 아, 왜냐면 이재명 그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되게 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 성남시에서.
맞아요.
그걸로 우려먹고 있는 거잖아.
어.
맞습니다.
근데 우리 팟캐에서 정치 얘기 많이 해요? 나 사실 노잼 팟캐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
아니요, 정치 얘기 안 합니다.
와, 이사 맞나?
노잼 팟캐에서는 정치 금지입니다. 아.
지금 내가 명함도 파줬는데, 어?
아, 쇼츠만 봐.
<laughs>
아,
쇼츠만 보는 게 어딥니까, 그래도.
그렇죠.
좋습니다.
이재명의 시에서 살고 있군요. 저는 푸바오의 시에서 살고 있습니다. 예.
아, 푸바오.
오,
푸바오가 우리 시장이었어야 돼.
푸바오는 진짜 왜 인기가 많은 건지 이해가 안 돼. 근데 나 푸바오랑 같은 날에 출국했잖아.
조심해야 돼요.
맞아.
그 푸바오 팬들한테 캔슬 당할 수도 있으니까는 말 조심해야 됩니다.
푸바오, I love you so, so much.
그렇지, 그렇지. 바로 중화시켜버려.
푸바오 사랑해요?
I love you.
사랑해요, 푸바오? 푸바오 사랑해요?
푸바오.
푸바오 영화 하나요?
어, 我爱你，我很深<laughs> 爱你，
어. 아니야, 아니야.
푸바오 용인 푸시야.
한국말 해도 돼요.
爱你。
어,
푸바오 모국어 한국어야.
어, 한국어, 한국어.
한국에서 태어났어.
아, 푸바오 그럼 한국이야? 아, 그러니까 중국 엄마 아빠 중국 사람인데 태어난 거 한국인인 거네.
음.
중국 판다.
귀화, 뭐라 그래. 화류, 화교.
화교, 화교, 화교구나.
어,
음.
푸바오. 그러면은
용인 푸시.
<laughs> 누나랑, 아, 아니야.
에, 한국말로 하면 돼요, 푸바오한테는.
<laughs>
여튼, 아, 너무 반갑습니다. 다들. 이렇게 다,
초대해주셔서
반갑습니다.
예, 다 모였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시간이, 제가 이걸 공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누구 때문이지?
1시 40분입니다.
that's so late.
예, 새벽이에요, 새벽.
잠깐만.
진짜 느리다.
오후 시간이 아니고.
근데 윤수 오빠 화면 스크린 wallpaper 다시 보여주세요.
왜요?
뭐라고 써있어요?
뭐야.
읽어보세요, 이거 한번.
힘내,
힘내, 성공하, 노력하.
성, 성과, 노력하.
힘내자, 성공하자, 노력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윤수 오빠는 진짜 오글거리는 사람이야.
어,
너희 잘 몰랐지?
맞아요.
근데 그러면 힘내서 노력해서 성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오글거려.
순서가 힘내자, 노력하자, 성공하자.
아, 저거를 제가 무지성으로 적었어요. 저 순서가 지금 생각하면 좀 이상하긴 한데, 왜냐면 근데 뭐 노력하자는 항상 성공해도 계속 노력할 수 있잖아요. 예.
오, 네, D.
계속 성공해도 끝이 없다, 노력은. 계속. 예.
일기를 쓰시나 봐요?
이거는 일기는 아닌데, 저는 따로 일기를 또 쓰긴 씁니다. 영상 일기. 민지님은 잘 아시는데, 제가 영상 일기 쓰고 있죠.
아, 그거 그 오빠가 그 채널이 하나 있어. 라이언의 영어일기라고. 그래가지고
네.
음, 막간 홍보.
거기서 가끔 어 근데 그렇게 홍보할 만한 채널이 아닌 것 같아.
예, 그냥 정말, 정말 진짜, 예, 맞아요.
그게 사람들이 보라고 <laughs> 만든 영상이 아니라고 생각해.
제 개인 채널. 아, 그러니까 민지님한테 이걸 들켰어요. 난 이거 몰래 하고 있었는데, <laughs> 예전에
음,
이게 도대체 뭐임?
뭐 드라이브에, 에?
어쩌다 그렇게 되나요?
어쩌다 들켰나요?
아, 그러니까 웃겨요. 이게 드라이브에 그 다른 영상을 올리고 있었는데 <laughs> 제 그 영상이 하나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봤더라고요, 민지님. 그래서 이거 뭔데? 막 이러길래 어? 제 그 영어 일기 영상이 올라간 거예요. 굉장히 부끄러운. 예, 그래서 그때 들켰습니다.
음,
근데 가끔, 근데 나는 요즘 밥 혼자 먹으면은 이렇게 TV 보면서 보잖아요. 그래서 라이언의 영어 일기 보면서 밥 먹은 적 있어.
아니, 무한도전이에요?
오, 밥 친구다, 밥 친구.
아니 근데 진짜 재미없을 건데 그거 진짜 제 얘기하거든요.
<laughs>
그냥 일주일에 있었던 일 막 이런 거 얘기하고 막.
진짜 재미없어요.
어 진짜 완전 쌈노잼.
근데,
왜?
근데 부코클 얘기 나올 때마다 귀 쫑긋하고 들어.
아 맞아, 부코클 얘기도
근데 뭐,
어,
많이 하고.
근데 나는, 뭐, I care about you. I will listen to your life.
Sweet. Thank you.
Thanks.
음. My loyal subscriber. 이상하게
Are you a loyal
뭐가,
구독자 수가 한 명, 두 명씩 늘긴 해.
subscriber to her?
뭐지?
음,
아, 그러니까 다들 내 유튜브나 팔로우해.
무슨 음.
Subscribe 해.
아 해놨어요 유튜브는.
맞아. 서로 그거 합시다. 품앗이. 나도 있어, 유튜브.
푸마
응, 지호 것도
지호랑이.
푸마 팔로우 해야 되나요?
해. 응.
네, 팔로우 하세요. 서로
구독, 좋아요 해.
나중에 그 카톡에 링크 다 올렸어요.
품앗이 합시다.
각자 그거.
아, 좋아요, 좋아요.
제가 그 지원이 거 틱톡은 제가 팔로우 돼 있거든요.
아, 오케이.
응.
저도 찾아서 팔로우 할게요.
네.
아니, 근데 윤하는 영상 언제 올릴 건데?
음, 저는 내년이에요.
아,
아니, 아, 그래. 이 얘기 다 했다.
네. 아니 유나님 그 머리 스타일이 바뀌신 거죠? 저 예전에 봤을 때 엄청 길었죠, 맞죠?
홍합이야?
그렇죠.
홍합이냐고.
이게 제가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머리 스타일의 변화를 조금 줘봤는데 아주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어 연애 그 지금 아웃 하시는 건가요?
이게
홍합이냐고. 홍합, 홍합.
아니, 홍합?
홍합이야.
아니, 그럼 여친이 머리 바꾸라고 한 거야?
아니요, 그냥 이게 잘생겨 보이길래.
아 맞아요. 아 근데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좋겠다.
그렇죠.
핑크빛이겠다. 연애를 시작했구나.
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야, 하나도 안 잘생겼어.
아니, 뭐,
<laughs> 그게 그렇게 훨씬 더 잘생긴 것 같진 않아.
아니, 좀 뭔가 다르지 않아? 이게, 이거랑 뭐 얼굴 형태가?
아 근데 유나님 저는 좋아요.
음.
조개에 물린, 홍합에 물린 유나.
저도 좋아요.
음. 아니 그 노래가 떠올라요. 떠올라요. 그 틱톡 하여튼 틱톡에서만 본 건지 모르겠는데 그 노래가 있어요. Tonight is the night. 아, 제
뭐지?
What the fuck is that?
가사가 생각이 안 나네. Tonight 나나나나나나나나 예.
음만 해봐봐.
왜냐면은 그 고스 알죠? 그 고스 문화 알아요? 고스?
Goth?
가 <laughs> 이거 이모
이모한, 이모 teenager. 아, 이모 teenager, yes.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응, 맞아, 맞아.
음.
그런 스타일 한 그 영상이 나오면 항상 그 노래가 나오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그거야 그거야 <laughs>
이렇게 하는 거?
<laughs> 맞다.
이모.
누나도 잘
중2병, 중2병.
나나나나나.
어울리네. 잘 어울리네.
아, 진짜 웃기네. 자,
나는 뭘 하든 잘 어울리지.
음.
어, 깜짝이야. 죄송합니다. 쳐보고 싶었어.
아, 매번 팟캐 할 때마다 보여주는 건데,
네.
아,
뉴욕 street view 보여줄까?
예.
아니, 안 궁금해.
아, 씨발, 오케이, 알았어.
아,
알았어. 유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연락할게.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게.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안 궁금해야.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예요.
뭐죠? 강아지인가요?
네.
아, 진짜 강아지예요?
어, 어, 어. <laughs> 가발 씌운 강아지.
아, 저게 날 닮았다는 거구나.
노래가 이 노래예요.
그 머리 스타일이라고 지금.
Because
아,
딱 그 머리
tonight.
그 노래.
스타일이네.
네.
<laughs>
<laughs> 여튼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연애를 시작하셨겠다.
예쁩니다.
아, 맞습니다.
와우, 와우.
혹시 조금 실례가 안 된다면 간단한 그 연애 스토리 들려주실 수 있나요?
좋겠다.
연애 스토리, 아, 네, 재밌죠.
네. 안 되면 안 되고요.
연애 스토리 좀 재밌습니다.
네, 간단하게 좀 들려주시죠.
이거 좀 근데 배신과 우정이 난무하는데 괜찮을까요?
좀 오래 걸리나요?
배신?
어, 좋아요!
우와. 배신? 나 도파민 폭발할 것 같아. 잠깐만.
지금 이 30대들은 사실 그런 거 좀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좋아.
네.
잠깐만, 우리 지금 다 근데 싱글 아니야?
근데,
네. 유나님 빼고,
윤하 빼고 싹 다 30대 싱글.
유나님 죄송한데 그 얘기가 끝나는 대로 바로 추방시킬게요.
빨리.
이 줌에서.
어, 그러게, 그래야겠다.
네. <laughs> 장난입니다.
아, 이게 근데,
빨리 들려주시죠.
솔로지옥, 커플지옥, 커플지옥.
네.
윤수님이랑 민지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그 윤효라는 존재를?
예. 알죠?
그분이 부산 팟캐스트를, 아, 잘 아십니까?
나도 알아. 나 인스타에서 본 적 있죠.
근데 제가 그분이 부산 팟캐스트를 자주 즐겨 듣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윤요, 안녕. I love you so
아, 혹시
음.
much.
그러면 이 퍼블릭한 이런 팟캐스트에서 얘기를 못하는 부분인가요? 지금은?
아니, 못하지는 않는데, 이제 앞뒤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네. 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된다고? 어.
예, 사실은 어떻게 된 건,
왜냐면 이건 결국 일단은 퍼블릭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네.
잠깐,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음.
사실관계를 확인해야 된다면 여친은 자기가 너랑 사귀는지 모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그, 그냥
뭐야, 짝사랑이었어?
어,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이제
확인된 것만.
안 사귀고 있는 것 같은데. 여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윤효라는 분께서 이제 저를 이제 뭐 상당히 흠모하고 사모하고 아 이런 건 아닙니다. <laughs> 저를 이렇게 굉장히 좋아해 주셨는데 이제 그분께서
아니, 연애하더니 자존감이 존나 올라갔네.
아 그러게 말이에요. 이거 한 대 맞아야 돼.
아, 얘기하게 냅둬, 얘기하게 냅둬.
마이크 다 꺼.
응.
윤효라는 분께서 저를 정말 많이 챙겨주시고 이제 좋아해 주셨는데 이제 그분께서 이제 저와 이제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 이제 연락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둘만 먹으면 너무 부끄럽다. 너무 이제 좀 쉽지가 않다. 이런 의미로다가 이제 친한 언니를 같이 부른 겁니다. 친한 언니를 불러서 이제 같이 세 명이서 저녁 식사를 하고 같이 카페를 가서 얘기를 했는데, 이 언니가 아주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제가 꼬셨습니다. 예, 그게 답니다.
아니, 근데 윤효는 진짜 무슨 죄야.
예,
자기 좋아하는 코미디언들 이랑 밥 먹으려고 했는데 자기 친구랑 사귀고 있으면은 나 진짜 개 싫을 듯.
죄는 아닙니다.
아니, 근데 그분이 그 유나님을 그렇게 남자로서 좋아한 거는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
맞아.
그런 뭐 이성적인 관계가 아니니까.
원래 덕후의 마음은 원래 그렇게 이성적이지 않아.
그러니까 그 사실관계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그쵸.
윤효님이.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것들이 들어갔을지 뭐 아니면 뭐 서로 어떤 얘기를 나눴을지 저는 모르는 거니까 이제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제
음,
누가 먼저 고백했나요?
전개는 그렇게 되었다. 예.
윤호가
이야기의
누가 먼저
꼬셨다잖아.
전개는 그렇게 되었다.
고백했나요?
네, 누가 고백했냐고요?
어.
제가 고백을 했죠.
어.
어떻게 했어?
근데 가끔
고백 성공 비결 좀.
썸을 좀 타다가 제가 그 겉옷을 그냥 걸치고 있었는데 제가 겉옷 걸치고 있던 부분에 그 손을 좀 잡았습니다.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음.
이제 뭐 겉옷을 이렇게 걸치고 있는데 손을 안 넣고 있었던 거예요, 겉옷에. 그냥 어깨만 걸치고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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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팔 부분을 잡았죠.
아, 팔 소매를 잡았다.
예. 그게 마치 손을 잡은 것과 비슷한 모양새가 되다 보니, 아, 이건 마치 손을 잡은 것과 다름이 없다.
음.
내가 당신과 지금 손을 잡았으니 우리는 이어져야 한다.
가스라이팅 했네?
야, 무슨 고딩이냐?
예, 그렇죠.
야, 고딩도 안 그래.
예.
중학교 1학년이냐?
손
손을 잡았으니
중학교 1학년 연애하는 것 같아.
잡으면 사귀어야 되는구나. 어, 손 잡으면 사귀어야 돼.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예. 손을 잡았으니 책임을 져야 한다 하고 이제
음, 어, 손 잡으면 사귀어야 되는구나.
은근히 유교보이라니까.
고백을 했습니다. 하하.
유교보이들이 근데 확실한 건 연애를 잘해요.
음,
맞습니다.
그
경험에서 나오는 말씀이신가요?
연애관이 굉장히 건강하고 좋습니다. 전 유난히 믿습니다.
윤수님은 유교 보이신가요?
저는 쌉 유교 보이죠. 저는 거의 7, 8교예요. 예. 유교가 아니라.
이게 무슨 예소리야.
유교보다 이제 더,
625가 아니라 626, 627?
6.25.
627? 아, 글로 올라갈까요? 예.
627로 가야죠, 627.
아, 유교, 뭐 6.25 전쟁이야, 뭐야. 하여튼. 죄송합니다.
유교 보이시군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아,
와,
행복하세요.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오래가라.
근데 이게
칩시다, 우리.
아니, 뭐, 투투데이에 200원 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투투 언젠데?
얼마나 된 거야?
저도 몰라요. 아직 세봐야 돼요.
그 세 가지고, 예.
보니까 지금 느낌이 고등학생 커플이라서 투투데이 챙길 것 같아.
근데 이게 여기서 소재가 좀 많이 나오는 게 연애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 다 연애하십시오.
진짜.
연애하면 소재 나옵니다. 근데
Comedians in love talk about love on stage.
음.
That's fact.
아, 음, 맞아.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진짜 뭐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게 연애 세포가 다 죽었다는 걸 느끼는 게 이제 길을 가다가 이제 나도 달달한 이제 이런 로맨틱한 멘트를 하고 싶으니까 얘기를 해요.
음.
그래가지고 눈이 참 예쁘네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는 좋은데 눈이 참 예쁘네요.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된 건가요? 라는 걸 이제 얘기를 해버려요. 근데 뒤에 문장은 조금 이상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조금씩 삐걱거린단 말이죠. 눈이 참 예쁘네요. 어쩌다 그렇게 된 걸까요? 이러면 이제 걔도 당황해서 뭐라는 거야, 이 새끼가 약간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뭐.
멘트가 시리 같아. 시리야? 알렉사야?
그리고 이제
구글, 오케이 구글이야?
머리를 쓰다듬어 줘야 되는데 내가 머리를 너무 오랜만에 쓰다듬어 주다 보니까 이제 이게 뭐 부드럽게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이게 뭐라 그래야 돼 이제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머리 막 잡아 뜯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당신 뭐냐고 이제 AI가 발전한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음,
아, 그래서 너가 저번에 했었던 농담처럼 그 5점이 부족해. 뭐 이런 그런 듯한 느낌이 됐다. 이거구나. 삐걱삐걱거려서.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반복되는데 아주 소재 좋습니다. 여러분들 연애하십시오. 연애하면 소재가 나와요.
음,
근데 나는 요즘 연애 안 하는 걸로 소재를 짜고 있기 때문에
음, 그럼 뭐 어떤 좋은 소재가 나왔습니까?
그냥 뭐 dating 어플에서 dating 어플을 하는데 그 어플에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그런 얘기로 하고 있어.
아,
근데 영어라서 약간 말하면 이상할 것 같아.
좋은 flirting 멘트 뭐 이런 걸 찾는 건가?
아니, 아니, flirting, 그 완전 고장난 flirting 멘트란다 이거지.
첫 코멘트 뭐 해야 될지, 뭐라고, conversation starter 어떻게 해야 될지.
어. 호, 어. Hope this message finds you well.
오.
어.
리즈네, 리즈.
<laughs>
<laughs> 뭐지? 이게 약간 그 되게 딱딱한 업무용 영어거든.
근데 약간 그런 거를 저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그 뭐라 그러지? 소개팅 어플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도 많이 매칭이나 이런 게 되나요?
틴더 같은 거요?
네. 나는 내가 제일 오랫동안 사귀었던 남자친구 어플로 만나서 어플로 제일 처음 데이트해본 사람이랑 사귀었어.
오. 오.
응.
난 그때도 민지와 친구였지.
그때도 지호랑 나는 맨날 이태원에 가던 사이였지.
한국 사람이었어요?
아,
어, 한국인인데 엄마 아빠는 한국 사람인데 태어난 건 아르헨티나였고 자란 거는 LA 출신이어서 이름이 페르난도였어요.
음,
그
나 그래서 닭대가리 페르난도 처음 만났을 때 얘기했었는데, 민지한테.
아니 근데 이게 페르난도가 왜 웃기냐면 그 닭대가리 코미디 클럽 사장님 이름이 페르난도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되게 웃겨. 근데
민지야, 너는 난도들과, 페르난도들과 인연이 깊은가 보다. 막 이랬어.
나의 그니까 my ex 페르난도 약간 페르난도 키 좀 작고 되게 귀엽게 올망졸망 귀엽게 생긴 친구였어.
닭대가리 페르난도 감상도 얘기해 주시죠.
닭대가리 페르난도 감성은 페르난도 키 크다? 180 이렇게 크고 50대 할아버지고 50대 아저씨고 할아버지 아니지 50대 아저씨고 <laughs> 50대 아저씨고 머리 없음.
할아버지? 음.
음,
음,
And he loves politics.
굉장히 전형적인 한국 아저씨네요.
음.
어, 네.
근데 웃긴 건 페르난도도 스페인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멕시코에서 자랐다고 하지 않았나? 아무튼 라틴
근데,
아니, 페르난도란 이름이 라틴
그
그러니까, 그
이름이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할 수 있는 한국 그러니까 되게 비슷한 거야.
라틴 이름이잖아, 페르난도가. 음.
스페인어도 할 수 있고
야, 1도 안 비슷해. 그러지 마.
다음에 만나는 분도 페르난도면 웃기긴 하겠다.
이름도 같고.
난도랑 완전 달라.
아니면 미래의 페르난도와 현재 페르난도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민주나라 사이에서.
음.
음, 음, 음,
아니야. 우리 다 친하고 싸움도 없고, no drama, no 배신, no whatever. 우리 just friends. Everyone is just friends.
아니 누가 알아요?
Yes.
그 약간 그런 SF 영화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
야, 그렇게 페르난도랑 나 엮지 마.
아, 그게 아니고, 그렇게 엮으려는 게 아니고, 미래에서 50대 페르난도가 과거를 회상하면서 온 거야.
<laughs> 알았어.
어떻게든 민지 누나를 다시 만나기 위해서 오픈 마이크를 연 거지.
와, 좋겠다.
그래서, 음,
그러면 민지 X 페르난도는 그러면 어, 30, 30세 이상의 30세가 지났을 때 키가 갑자기 growth spurt.
그렇죠.
그래가지고 키가 갑자기 20cm가 큰 거지.
그렇죠. 갑자기 커지는 거죠.
어.
갑자기 커지고 나서, 이제 머리도 벗겨지고 나서,
아, 미래 기술이 생기는구나.
근데
어, 어,
키가 자랄 수 있네.
대신에 머리를 포기해야 돼.
근데 머리를 포기해야 돼. 그렇지. 미래에 신기술이 개발돼서 다, 키가 20cm 클 수 있는데 그러려면 머리카락을 제물로 바쳐야 되는 거지.
아니 근데 너무 황금 밸런스네요 진짜.
맞아요.
머리카락이랑 키는.
키 커지지
아, 밸런스 게임. 자, 키,
아 진짜 아니 둘 다 잃고 싶지 않거든.
그러니까 키, would you rather be tall or bald?
와 진짜 빡세다 이거 선택하기 힘든데.
I mean, short or bald?
너무 괴로워.
Short,
너무 괴롭고 지금.
응.
bald.
아 진짜로. 와 거의 50대 50 밸런스인데 진짜.
아니, 근데
않은데?
음.
나는 내가 페르난도가 좋다는 게 아니라 약간 스타일리시한 대머리는 괜찮은 거. 현섭, 신현섭님? 신현섭님 정도의 느낌이 괜찮지 않아?
그
나도 내가 만약에 키가 120, 지금보다 20cm 커서 180이면 난 대머리로 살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laughs> 대머리지요.
왜?
대머리 안
대머리
어, 대머리.
이게,
돼봐서 지금 그 얘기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대머리가 될 일 없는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조심해야 돼요. 지금 캔슬 당할 수 있습니다, 지호님. <laughs> 어, 어 진짜
왜? 가발도 쓸 수 있고.
음.
하긴 또 다른 그 대체 그게 있으니까. 예,
하긴 대머리는 꾸미면 되죠.
음,
근데 키는 어떻게 뭐 할 수가 없는 거긴
맞아요.
음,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 키가 클래요.
대머리.
그래서 페르난도의 미래 선택 응원합니다, 저는.
음.
되게 재밌네요. 이 페르난도 평행이론썰. 예.
이런 거 일본 되게 로맨틱한 영화 보면 많이
아,
너의 이름은이에요?
나오거든요. 약간 그런 민주 누나 버전 두 명의 페르난도가 민지 누나를 두고 싸우는.
어, 예.
근데 이게 또 그런
싸우지 마.
Time waits for no one.
게 있어요.
싸우지 마.
이게
Time waits for no one.
I'm not fucking any Fernandos, okay?
근데 그런 게 있어요.
시간을 달리는 민지.
I am done. I've graduated from fucking Fernandos.
시달소. 음,
이제 미래의 시간 여행자가 과거로 오면 이제 시간 여행자가 미래에서 과거로 왔을 때 과거에 나를 만나면 안 된다 이런 설정들이 있거든요.
오케이.
어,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의 페르난도와 미래의 페르난도는 만나서는 안 되고 민지 누나를 사이에 두고 이제 뭐 벌어지는 스펙타클한 스토리 약간 이런 거 만화로 하면 재밌겠네요.
아, 근데 진짜
누가
너무 괴로워.
이런 영화 있지 않아요? 나 이거 들어본 것 같은데? 이런 비슷한 영화 있지 않아요?
네.
어, 아, 그거.
스파이더맨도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저, 아니,
사실?
스파이더맨?
아,
백투 더 퓨처?
그,
그것도 약간 비슷한.
거기 있어줄래요? 거기, 아닌데. 그 소설 원작,
음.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
어,
거긴가?
그러니까요.
그거 약간 비슷하잖아요. 그 예전에 웹툰 중에 그 뭐지?
음.
그 남편인가? 그 뭐 어려져가지고 고등학생 돌아가고 막 그랬던 거. 그 드라마로도 나왔었는데.
아, 맞아요. 그 드라마로 나왔었던.
어, 뭐 결혼할래요인가?
뭐 몇 살이지만 괜찮아, 뭐 이런 거 아니야? 뭐, 어.
아, 뭐 그런 느낌이에요, 대부분. 예. 예.
근데 진짜 좀 저 막 제 정신머리가 추잡하다고 느낀 게 그거를 이제 제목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그 장면만 기억을 해가지고 고등학생으로 돌아가서 사귈 수 있다면 괜찮아.
음, 음,
약간 이런 라노벨 제목 같은 제목으로만 기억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뭔 얘기인지 알죠?
그거
이게 딱 그 내용이거든.
되게 포르노 같다.
원래 그 내용이 맞아.
It's weird.
음.
어. 그게 다시 돌아가서 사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설명을 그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라노벨 제목이 돼버리네.
<laughs>
원래 그런 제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목이 기억이 안 나. 무슨 근데 제목은 되게 건전한 제목이었던 것 같아.
다시 할까요?
예?
다시 할까요?
어, 어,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거였어요.
음, 웹툰이었어.
전혀 모르겠어.
어, 그 드라마 나왔어.
얘는 갑반인이라서 그래. 우리 같은 덕후들 마음을 몰라.
예.
아,
A 드라마.
근데 내가 그냥 이 문화적인 레퍼런스가 많이 부족해. 미국에서도 많이 부족해.
음,
응,
아니야, 근데 관심 있는 건 또 딥하게 파시니까 또.
음.
그렇죠.
음.
어.
그렇죠.
페르난도?
한동안 이걸로 놀리겠는데?
예.
나 이거 코미디로 쓴 적도 있어, 심지어.
음.
어.
응. 그래서 이 얘기 할 때마다 그 닭대가리에서 되게 웃겨.
음.
근데 이게 페르난도를 아는, 씬에서 페르난도를 알기 때문에 이게 웃긴 거지.
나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 알고 보니 세상 모든 페르난도가 누나를 좋아하는 설정이면 웃길 것 같아.
Disgusting! Stop! I am done with Fernando's.
아니, 되게 멋있는, 진짜 멋있는 페르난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한국계 페르난도는 그러니까요. 아프리카계 페르난도도 있고 뭐 호주계 페르난도도 있고
음.
야, 야, 아프리카계 페르난도 너무 웃기다.
<laughs> 아무튼 뭐 다양한 거지. 뭐 동물 이름이 페르난도일 수도 있고 기린인데 페르난도야.
그럼 내가 기린이랑 사귀냐? 개새끼야?
아니 뭐 푸바오도 푸바오란 이름이 있는데 걔 코알라, 아, 코알라가 아니고 뭐죠 걔? 판다인데도 푸바오란 이름이 있잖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30초 정도 남았어요. <laughs> 그래서, 아, 시간 빨리 가요.
오, 시간 빨리 지나간다.
우리 좀, 아니, 할 수가 없다니까 꺼진다니까, 갑자기.
한 10분 더 해. 링크 새로 까.
아, 그럼 편집을 어떻게 해?
하면 되지.
어?
그대로 연결해서 해.
연결해서?
다, 응.
오케이, 그러면 2부 바로 연결해서 오케이, 바로 링크
이부.
오케이.
바로 오케이.
오케이.
1부를 여기서 끝내고 2부를 진행해.
바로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이제 잘라가지고.
아니,
Okay, I'll see you guys.
좋습니다.
근데
음.
꺼.
이름